여러분, 세상에 억제력을 설계하고 판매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바로 미국 방위상업의 심장부와도 같은 곳, 노스롭 그루만인데요. 오늘 투자자의 눈으로 이 회사의 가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. 미국의 미래 하늘을 책임질 차세대 스텔스 폭격기, 이걸 단 한 회사가 독점적으로 만들고 있거든요. 과연 어딜까요? 이 질문 안에 사실 이 기업의 핵심이 다 들어 있습니다.
네, 정답은 바로 노스롭 그루만입니다. 스텔스 기술처럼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국가의 가장 중요한 전략 자산을 만드는데 모든 걸 건 회사죠. 그래서 좀 아이러니하게도 세상이 불안해지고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질수록 오히려 더 주목받는 기업이기도 합니다.
자, 그럼 이 거대한 방산기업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고 지금은 뭘로 돈을 버는지 그 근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지금의 노스롭 그루만은요, 사실 거대한 인수합병의 결과물입니다. 1980년대에 전설적인 B2 스피릿 폭격기로 스텔스 시대를 연 노스롭이 있었고요. 미사일과 해군 기술의 강자 그루만이 있었죠. 이 둘이 1994년에 손을 잡습니다. 그 후에도 우주, 해군 시스템 회사를 계속 사들이면서 몸집을 불렸고요. 그리고 마침내 2015년에 이 회사의 운명을 바꾼 단 하나의 계약, 바로 차세대 폭격기 B-21 레이더 산업을 따내면서 수십 년치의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. 사업 부문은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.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. 투자자라면 딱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. 바로 항공과 우주 시스템입니다. 왜냐? 미국의 핵 억지력, 그러니까 전쟁을 막는 가장 강력한 힘의 두 축이죠. 차세대 폭격기 B-21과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센티넬, 이 두 개 사업을 이 두 부문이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
좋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투자 이야기를 해보죠. 도대체 어떤 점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좋게 보는 걸까요? 이른바 bull case, 강세론의 핵심 근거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문장이 이 투자의 성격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. 노스롭 그루만의 주식을 산다는 건 어쩌면 인류의 가장 근본적인 위험, 바로 전쟁이라는 리스크에 대비하는 보험에 가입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. 여기서 그 보험 상품의 이름이 바로 억제력인 셈입니다.
투자자 입장에서 매력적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. 첫째, B-21 레이더 사업. 이건 그냥 사업이 아니라 앞으로 몇십 년 동안 경쟁자 없이 돈을 벌어들일 독점 계약서나 마찬가지예요. 둘째, 이 사업과 차세대 대륙간 탄도미사일 사업에 들어가는 돈이 어디서 나오냐? 바로 미국 국방 예산 중에서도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삭감될 수 없는 최우선 순위, 핵 억지력 예산에서 나옵니다. 여기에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기술력, 그리고 안정적인 계약을 바탕으로 꾸준히 늘려온 배당금까지 투자 논리가 아주 탄탄하죠.
자, 그런데요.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겠죠. 동전의 뒷면도 반드시 봐야 합니다. 투자하기 전에 꼭 따져봐야 할 치명적인 리스크는 무엇이 있을까요?
가장 크고 근본적인 리스크는 바로 이겁니다. 거의 모든 매출이 미국 정부라는 단 하나의 고객으로부터 나온다는 점. 이건 바꿔 말하면 정치적인 바람의 방향이 바뀌거나 정부의 예산 기조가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회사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. 모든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고 있는 셈이죠. 그리고 이게 바로 이 투자의 핵심 딜레마입니다. 회사의 가장 큰 강점이자 기회인 B-21 프로그램이 반대로 가장 큰 약점이자 리스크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수십 년간의 독점적인 수익이 보장되지만 만약 개발 과정에서 돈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거나 일정이 심각하게 늦어지면 어떻게 될까요? 그땐 정말 막대한 벌금을 내는 건 물론이고 고객인 정부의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.
이 리스크들은 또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보세요. 첫째, 가장 핵심인 B-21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터지면. 둘째, 정치권의 신뢰를 잃고 예산이 깎일 수 있겠죠? 셋째, 그 틈을 타서 록히드 마틴 같은 경쟁사들이 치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리스크를 한 번에 무력화시키는 가장 근본적인 시나리오가 있긴 한데요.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에 장기적인 평화가 찾아오는 거겠죠.
자, 이렇게 강세론과 약세론, 빛과 그림자를 모두 살펴봤습니다. 그렇다면 잠재적인 투자자인 여러분에게 남는 마지막 질문은 뭘까요?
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. 이 투자는 결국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내리는 과정이에요. 불안정한 세상에 대비하기 위한 필수적인 보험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보시나요? 아니면 역설적으로 더 평화로운 세상이 오는데 반대로 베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단일 고객과 그 거대한 프로젝트에 묶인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국가 안보의 필요성에 무게를 둘 것인지 여러분의 판단이 바로 투자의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.